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진 찍는 유튜버 아드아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영상은 제목이 독창적인 야경 사진을 담아보자 입니다. 다들 독창적인 야경 사진이겠지만 촬영자가 다르면 뭔가 그래도 남들하고는 좀 다른, 요즘은 정말 야경 사진을 찍을 데가 없어요. 남들이 다 찍었던 거 흉내 내는 거 밖에 안 돼서, 그래서 자기만의 어떤 색깔이 있는 그런 사진을, 야경 사진은 누구나 찍기 때문에 그냥 찍으면 산에 올라가서 넓은 장면을 찍는다든가 이런 거는 남들하고 똑같은 사진이 될 수밖에 없어요. 야경, 풍경, 모든 풍경 사진이라는 게 다 그렇죠. 그래서 자기만의 어떤 나름대로 자기 어떤 만의 그 작품, 자기가 내세울 수 있는 작품을 만들려면은 뭔가 독창성이 조금 가미가 돼야 한다. 그런 의미에서 독창적인 야경사진을 담아보자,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하고 얘기를 나눌 텐데요. 지금 보시면 야경사진이 하나 있습니다. 라이트룸에서 열었는데요. 이 사진은 여의도에서 제가 담았는데 이 앞부분이 너무 아무것도 없고 어두워서 좀 사진이 뒤에 부분은 좀 멋진 야경 건물들 불을 밝혀가지고 아주 멋있는데 앞쪽이 너무 허전해서 뭔가 사진이 좀 이상하죠. 그래서 제가 일부러 뭐 이런 장면을 담은 게 아니고 이 장소를 어렵게 돌아다니다가 찾아가지고 이 앞쪽에다가 제가 이제 그림을 마저 그려서 사진을 완성하기 위해서 이 장소를 찾아갔던 겁니다. 자, 그 옆 사진을 보면요.
이렇게 카메라를 고정을 해놓고 1분 정도 장노출로 세팅을 해서 셔터를 열어놓고 제가 후레쉬 들고 저기까지 이제 이렇게 후레쉬를 카메라 쪽으로 비추면서 걸어가면서 찍은 한 컷입니다. 1분 정도는 줘야 이제 저까지 걸어갈 수가 있어서 1분을 줬고요. 한 2분, 3분 너무 많이 주면 주변이 이제 이게 주변에 이제 그 라이트 불빛 이외에 다른 것들이 지저분하게 노출이 되기 때문에 안 돼서 1분을 주기 위해서 ISO를 50으로 낮추고 최대한 낮추고 조리개는 제 렌즈가 갖고 있는 조리개 22까지 바짝 조이고 그리고도 안 나와서 ND4, 4스텝 정도를 떨어뜨리는 ND4 필터를 낀 다음에 1분을 노출을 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후라시불을 들고 걸어갔다 온 장면 한 컷이고요. 그 다음에 반대편에서도 이렇게 한 컷, 또 정중앙을 향해서 한 컷, 또 처음에 하고 정중앙 그 사이로 한 컷, 이건 반대편 정중앙으로 한 컷, 그 다음에는 이렇게 가로질러서 한 컷, 약간 거리를 옮겨서 또 가로지르고요. 이것도 조금 그 불빛을 좀 약하게 해서 했던 거. 이걸 가서 막 돌려봤습니다. 돌려봤더니 결과물이 시원찮아서 이렇게도 한번 해보고요. 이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이렇게 물결 웨이브 줘보고요. 이렇게 하트를 그리려고 한 건데 하트가 생각보다 잘 안 그려지더라고요. 제가 하트를 그린다고 <laughs> 그린 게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돌렸더니 3개가 나왔어요. 그래서 두 개를 이렇게 더 돌리면 더 낫겠다 싶어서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두 발자국 가서 한 번씩 돌렸더니 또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합쳐 가지고 이제 적당히 골라서 합쳤죠. 이 합치는 방법은 지난번 영상에 제가 빛의 궤적을 이용한 그 분위기 있는 야경 사진을 담아보자 뭐 이런 제목에 이 합치는 방법이 잘 나와요. 블렌딩 모드를 이용해서 합치는 건데요. 잘 나와 있으니까 그거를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도 합쳐봤고요. 이렇게도 합쳐봤습니다. 이렇게 또 이 사진이 나름 제가 뽑은 장원은 이 사진이에요. 뒤에 배경에 그 야경하고 앞쪽에 그 잔잔하게 웨이브 치면서 원을 그렸는데 너무 과하지도 않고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듭니다. 자, 이 칼라는 칼라로 합친 거 칼라 흑백으로 변환하기 전의 모습입니다. 변환한 모습이고요. 이렇게도 해봤고요. 일단은 이런 사진 누가 못 찍나, 그거 다 옛날에 다 해봤던 거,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아마. 하지만 이거를 저도 예전에 은하수를 산에 올라가서 은하수를 별이나 은하수를 배경으로 한다든가 산봉우리를 배경으로 아니면 바닷가에서 바위를 배경으로는 많이 해봤는데 도심에서 야경 배경으로 이런 사진은 찍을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이런 장소가 제가 알고 있는 장소가 없었기 때문에. 근데 이번에 이 장소를 찾아냈어요. 그게 오늘 영상 보신 분들이 얻어갈 수 있는 핵심 포인트는 바로 그겁니다. 제가 지금부터 이 여기 찾아갈 수 있는 장소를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여의도인데요. 네이버 지도에서 국회 관리 축구장, 국회 관리 축구장이라고 검색을 해도 되고요. 또 네이버 이 지도에서 여의도, 여기가 여의도죠. 확대해 볼게요. 여의도 여기 국회의사당이고 이쪽이 한강 국회의사당에서 한강 쪽으로 나가다 보면 여기입니다. 바로 여기요. 국회의사당 여기고 여기가 현재 국회관리용 축구장 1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수영장이고요. 이쪽은 주차장이에요. 그래서 이 여의도 벚꽃놀이 할 때 유명한 그 윤중로 길에서 윤중로에 주차, 여기 어디에 주차를 하시거나 한강 이쪽 주차장 여기에 주차를 하시고 이렇게 걸어가셔도 되고요. 자전거를 타고 가시면은 이쪽에 이게 자전거 길인데요.
한강 파출소라는 수상 건물이 있어요. 여기가 이게 보이면은 여기 어디 자전거, 여기서 자전거를 끌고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자전거는 여기까지 끌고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마리 축구장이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 가보면은 완전히 풀이 무릎 이상 올라온 풀밭입니다. 관리가 전혀 안 됐어요. 골대가 두 개 있기 때문에 축구장은 맞는데요. 전혀 축구는 할 수 없는 그런 장소로 현재 변해 있어요. 그래서 여길 가려면은 워커 같은 거 신고 가셔야 돼요. 혹시나 뱀 밟을지도 몰라요. 밤에 이렇게 불 들고 돌아다니다가. 그래서 여기로 찾아가셔서 여기 가셔서 방향은 이쪽 방향. 거기 가면 그냥 보여요. 이 불빛들이, 건물의 불빛들이 여기 보이는 이 건물들을 배경으로 이 앞쪽에서 랜턴 들고 이렇게 쇼하면서 놀면은 됩니다. 저는 제가 뭐 한 사진들은 뭐 이 정도인데요. 여러분들이, 저는 기대합니다. 여러분들이 여기 장소 알고 가서 여러 가지 색깔의 그 랜턴을 가져가서 여러 가지 연출을 할 수도 있고요. 또 친구들 데리고 가서 또 여러 명이서 같이 막 해도 좋고요. 다양하게 응용해서 멋진 작품들이 좀 많이 나와서 제가 보고 같이 즐거워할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뭐 촬영 장소 소개라면 소개고요. 어떤 촬영 방법 소개, 두 가지가 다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런 방법으로 여기 가서 이런 사진을 찍으면 된다. 뭐 이런 내용의 방송이었습니다. 그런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또 유익하고 또 여러분들이 사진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정보나 여러 가지 지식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